오케이, 안녕하세요. 엑스맥스와 엑소. 이 색깔이 지금도 빠, 어, 좀 밝으면 좋겠는데 배터리 좀 많이 단 것 같아요. 이렇게 앞쪽과 뒤쪽 쫙 했습니다. 여기 빨간색 지금 아직까지 연결 안 했어요. 자, 엑소와 엑스맥스, 엑스맥스와 엑소. 더 이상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자, 한 번에 두 대가 될 준비를 해서 우리께서 구매하셨는데요. 배터리 이피파워 육 볼트짜리 하고요. 야, 정말 부럽습니다, 여러분들. 멋진 차량 두 대. 요거 딱 두 대 커피숍에 딱 갖다 놓으면은 띠용. 자, 자, 어떻게 볼게요. 오, 바디핀, 바디핀 안 꼽았더니, 네, 바디핀 꼽을게요, 나중에. 자, 그다음 조향도 자이로 되는 거 아니에요, 자이로? 예, 자이로 시스템이에요, 여러분들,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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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이렇게 해서 엑소부터 먼저 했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위에 천장에다가 예리 잘 장착을 해놨는데 배터리, 그, 배터리 안 했어요. 이렇게. 자, 일 분 영상으로 잠깐 보여주고요. 출고되기 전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게 더 거의 다 됐으니까요. 마무리 다 되면 연락드리고 매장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 엑소입니다. 엑소, 이야.